내면의 세계 낭독 이십삼 회차. 나는 내가 나인 것을 사랑합니다. 만약 누구에게도 비난받지 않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삶은 얼마나 즐거울까요? 그런 상상을 하면서 나는 완전히 평화롭게 사는 내 모습을 떠올려 봅니다. 그럼 매일 아침마다 멋진 하루를 보낼 것이란 기대를 하게 될 테지요. 모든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아무도 나를 판단하면서 깔보거나 무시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나는 오직 멋지고 위대한 감정을 느낄 것입니다. 이제 나는 자신에게 이 선물을 주겠다고 계속해서 긍정확언을 합니다. 자각의 순간 나 자신과 사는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환상적인 경험이 될 것입니다. 아침마다 자신을 칭송하고 사랑하면서 잠에서 깨어날 것입니다. 그리고 자신에게 매 순간 이렇게 말하게 될 것입니다. 나는 나를 사랑해. 나는 내가 나인 것을 사랑해. 이렇게 매일 아침 아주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.